그래요. 오늘 이야기해 볼까요? 그 가계약금 받은 거.
네. 네.
거기 200만 원 받았댔죠?
네네네.
그래서 요 사람이 지금 문자 캡처한 게 요게 그 중개사인가 보네.
예, 중개사가 그렇게 저한테 보내왔거든요.
지금 매매 대금은 1억 2,800이고 가계약금은 200만 원이다. 그 다음에 계약금은 10%인 1,280만 원이다.
네네.
아유, 참. 이것만 달랑 보내왔어요.
예, 그거 보내왔고, 그래서.
아니, 그러니까 내한테 보내준 거 그거 하나밖에 없어. 참, 이제 사실 더 실망할 것도 없지만, 참 중개사 수준이 그래도 조금 잘하는 사람들은 뭐 요 상태에서 이제 뭐 누가 계약을 위반하면은 뭐 보낸 돈만큼 뭐 이렇게 페널티를 문다거나 또는 노 대표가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오히려 보낸 돈 정도가 아니라 그 적어놓은 계약금 있잖아요. 큰 돈 10% 그런 정도까지 뭐 위약금을 물어야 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구체화시키는 부분도 문자로 보내요. 아휴, 근데 그냥 달랑 그런 거 없이 그냥 이거를 이렇게만 했다는 거 아니에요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 자주 이런 이제 질문을 받게 되는데 그 법원이 어떻게 해석할 수가 없어. 법원의 역할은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당사자가 계약한 것을 분쟁이 생겼을 때 그 계약의 내용을 해석하고 이제 분쟁을 해결하고 하는 건데, 계약이 있어야 뭔가를 <laughs> 기준이 될 만한 계약이라는 게 합의거든, 서로. 합의가 있어야 뭔가 분쟁을 해결을 하는데, 이건 뭐 계약이 끝났을 때 어떻게 하라는 건지 합의가 없으니까 그냥 그 우리 마음 같아서야 뭐 이제 지금 계약금 전체를 다 청구할 수 없느냐 그랬는데 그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, 아마. 합의는 됐지. 그렇지. 계약 체결은 됐지. 그렇지. 계약 체결은 됐는데 이제 발을 뺄 때 이제 어느 정도의 페널티를 물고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논란이 되는 거지. 예, 그래. 더 청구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, 그냥 상대방도 사실은 자기들이 준 돈 200만 원 때문에 소송하기는 조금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소위 말하면 그 혹 때려다가 혹 붙일 수도 있잖아.
아, 그치. 그게 합리적이지. 그래. 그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좋아요. 아, 대신에 이제 그거를 더 화근이 없이 정식으로 문자를 보내라 그러면, 그렇게 항상 이게 뭐 마무리를 하는 게 좋아. 깔끔하게. 예, 그래요. 예, 예, 포기하고, 아니, 이게 그쪽에서 보내라는 거지. 예, 그쪽에서 보내면 내가 더 이상 뭐, 예를 들면 200만 원을 초과하는 1280만 원, 그 계약금 부분을 더 청구를 안 하겠다. 그렇게 서로 합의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쪽은 200만 원 포기하고 나는 1280만 원 중에서 그 한 뭐 1000만 원 정도 남짓 그런 정도 그 청구를 안 하고 계약 마무리, 그걸 합의하는 거예요, 서로.